안녕하세요. 몸치탈출연구소장 와이진입니다. 쉽고 빠르게 XG의 left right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할게요.
Start.
앞으로 걸어가면서 시작할 거예요. 오른손은 그대로 포인트를 주면서 걸어갑니다. 1, 2, 3, 4, 5에 흩어져요. 슬라이딩 5, 6에 가슴 up, 6, 7에 발과 함께 무릎 in, 손 크로스, 발 아웃 같이 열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과 왼발을 잘 보도록 합니다. N에 가슴을 열어요. 뭔가 던지는 느낌으로 던져서 왼발을 짚으면서 가슴을 던져버려. 자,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또 내가 해결해 주도록 하겠어. 어깨 isolation을 할 거예요. 잘 보도록 합니다. 자, 왼쪽 어깨 잘 보세요. 왼쪽 어깨가 앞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른쪽 어깨 어때? 뒤로 가 있지? 이 어깨 다시 앞으로 가져다 놓을 거야. 자, 왼쪽 어깨 또 뒤로 가 있네? 얘 가지고 올 거야. 연결하면 이렇게. 왼, 오, 왼. 이해되나요? 자, 이거를 어깨랑 가슴을 같이 한다고 생각하면 더 멋스럽게 바뀝니다. 연결하면 이렇게 1, 2, 3. 이해되나요? 자, 하고 버려요. 8, 1, 2, 3, 4 하고 마지막에 lock을 걸어줘. 가고 싶은데 못 가네. 한번 튕겨져 나갔다가 왼쪽 어깨 잘 보세요. 둥근 원을 그릴 거야. 왼쪽 어깨로 둥근 원을 그리면서 내 몸도 같이 down을 시킵니다. 이렇게. 자, 이때 고개를 세 번 끄덕여 줄 거야. 연결하면 이렇게 2, 3, 4 and 5, 6, 7, 8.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왼발 짚으면서 오른손 push. 그 다음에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다시 오른발 가면서 손 크로스 그대로 push 눌러주면서 가슴으로 가져가요. 연결하면 이렇게 1, 2, 3, 4. 그 다음 왼발 그대로 열어줍니다. 자, 골반 밑에서 긁어서 가슴으로 올 거야. 어떻게? 손으로 골반을 굴려서 가지고 온다고 생각하면 아주 쉽겠지. 손으로 골반을 굴려서 가지고 와서 가슴으로 왔네. 이 가슴을 두 번 닫아야지. 이때 손을 같이 해주면 돼요. 이렇게 탁, 탁. 다시 연결하면 이렇게 쓱 and 탁, 탁. 여기까지 처음부터 연결해보면 이렇게 1, 2, 3, 4, 5, 6, 7, 8 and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또 내가 해결해 주겠어. 다리를 잘 보도록 합니다. 왼발은 계속 비벼줄 거예요. 안으로 비비고 비비고. 이때 손이 있어요. 손은 둥글게 둥글게 해서 3 박스.
4, 둥글게 둥글게에서 7의 박수. 이 두 개를 합쳐 연결하면 이렇게 머리 집어넣어요. 1, 2, up이에요. 3, 4 and 5, 6, 7. 이해되나요? 왼발을 어떻게 해야지? 손이랑 이거를 따로따로 연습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도 춤 못 춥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발은 계속 비벼줄 거고 시동만 걸어놓으면 손은 자연스럽게 얹어서 가는 거야. 이해됐나요? 하고 왔어요. 7. 자, 8에서 펼칠 거야. 8. 이때 양손을 펼치면서 골반을 왼쪽에서 오른쪽 힙을 크게 돌려주세요. 자, 1 그대로 손 잡고 손이 왼쪽으로 하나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째 왼쪽으로 버려요. 마찬가지 오른쪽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째 버려요. 자, 이때 몸은 down 리듬이야. Down. 이때 그냥 손과 가슴에 힘을 자연스럽게 풀면 리듬을 타게 되어 있어요. 얘를 이렇게 뭐 어떻게 해야지라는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자연스럽게 1, 2, 3에 버려. 3. 오른발 그대로 버려. 버리고 마지막에 down, down, down 그대로 왼발 버려. 자, 그 다음에 이 왼발 들려있죠? 오른발 중심으로 해서 자리 이동하기 위해서 뛸 거야. 자, 열어주고 그 다음 왼발 짚으면서 열어주고 그대로 오른발 짚으면서 이 부분 또 굉장히 어려워하던데 또 내가 해결해 주겠어. 나만 따라하면 아주 쉬워. 집중하도록 합니다. 어깨와 손목을 잘 보도록 합니다. 이 어깨와 손목은 밀어줄 거야. 가라고 밀어줄 거야. 어떻게? 어깨와 손목이 너 가 하고 밀어줄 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에는 손을 옆으로 밀어주고 정면 보고 위를 향해 push 두 번을 해줄 거야. 이거를 어떻게? 가볍게 뛰면서 연결하면 이렇게 1, 2, 3, 4, 5, 6. 마지막 앞에 보면서 7, 8. 이해됐나요? 자, 이거 잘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괜히 오버한다고 골반 써가지고 형님 오셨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주의 바랍니다. 다음 동작으로 바로 넘어가 보면 7, 8 하고 왔죠? 오른쪽 가면서 점프 뛰면서 오른쪽 한번 포인트, 그냥 가볍게 뛰면서 앞에 포인트 한번, 가볍게 뛰면서 왼쪽 포인트 한번, 그 다음 다리를 잘 보도록 합니다. 왼쪽 다리 둥글게 휠체어를 탄다고 생각하면 아주 쉽겠지. 자, 왼발 중심으로 해서 down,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그대로 들어주면서 양손 push up. 이렇게 이해되나요? 연결하면 이렇게 왼, 왼, 오른발 이해됐죠? 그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면 자, 팔꿈치 이 부분을 잘 보도록 합니다. 팔꿈치와 골반은 한 세트네. 팔꿈치가 돌아가라고 하니까 골반이 같이 돌아가네. 연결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마지막에 가볍게 탁 버려요. 반대 마찬가지. 팔꿈치랑 골반은 한 세트네. 예, 둥글게 둥글게 돌리니까 어떻게? 골반도 둥글게 둥글게 돌아가네. 3, 4. 이해됐나요? 자, 하고 그 다음 동작으로 바로 넘어가 보면 push를 할 거야.
그대로 왼발 짚으면서 둥근 해가 뜨고, 자, 왼다리 잘 보도록 합니다. 다리가 push, push, push 열어줄 거야. 앞에서 중간 뒤로 그냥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를 하는데 눌러줄 거야. 손은 push, 눌러, 눌러, 눌러. 자, 그 다음에 왼발 그대로 짚으면서 양손 그대로 둥근 원을 그려서 귀 옆으로 가져다 놔요. 자, 이때 가져올 때, 가져오자마자 다리가 골반 up and down이에요. 이해됐나요? 가지고 오자마자 up and down. 자, 하고 옆으로 훅 하고 벌어버리면 이 안무는 끝납니다. Two part부터 다시 연결하면 이렇게 머리 집어넣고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박자가 어려운데 열심히 연습해서 멋진 영상 만드세요. 파이팅! 카운트 총정리 시작합니다. 앞으로 걸어가면서 1, 2, 3, 4, 5, 6, 7, 8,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구독, 좋아요 누를 시간 하나.
빠르게 배우는 그날까지 몸치탈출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